자, 이해찬이 옛날에 이십 년 집권 이러면서 보수 괴멸 이야기하면서 사람들을 좀 놀라게 하더니 이제 오십 년 집권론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민주당 창당 육십삼 주년 기념식에서 말을 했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 툭 하면 민주당 앞에 이름을 많이 붙였습니다. 과거 민주당은 박정희 전 대통령 때 공화당 민주당 할 때 민주당이고, 그 뒤에 민주당은 이름이 굉장히 많았어요. 신민주당, 더불어민주당, 뭐 한 열 개 정도가 넘는 민주당이라는 이름을 전부 다 저거 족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름을 그리 바꿔놓고 약칭은 민주당 썼다면서 민주당이 육십삼 주년이 되었다. 신익희 조봉, 조병옥 시대를 거슬러 올라가서 육십 년대 그때부터 민주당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안 그러면 육십삼 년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올해가 종전 육십오 주년이었을 건데, 그러니까 오십오 년까지 거슬러 올라가서 민주당이라는 표현을 쓰는 겁니다. 자, 그런데 얼마나 지금 오만방자해졌는가 하면 좀 멍청한 한국당이 지금 현 여권의 이런 경제 모델이 매우 잘못됐다. 소득주도 성장이 잘못됐다. 그러면서 한국당이 국민성장 모델이라는 것을 발표하면서 추석 앞두고 자율경제와 공정 배분을 골자로 해서 경제 자유를 강조하면서 국민들이 마음껏 뛰는 국가 시스템을 만들어 국가는 필요한 지원만 하자. 투자를 활성화해 투자 생산, 소득 소비, 재투자의 선순환 사이클을 만들겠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이 비판을 하면서 대기업 성장만을 주목하는 규제 완화는 이명박 박근혜식 경제정책으로 회귀하는 것이다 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그래서 친기업 낙수경제. 자, 여기서 낙수경제라면 위에가 잘 살아야 밑으로 내려온다 는 거고, 지금 문재인과 민주당은 분수효과라고 해서 밑에서 위로 이렇게 가야 된다. 그거 가지고 소득주도 성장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둘 다 옳지 않지요. 이제는 낙수효과나 분수효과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야말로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는 자연스러운 경제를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쨌거나 김병준이 이 한국당 비대위 회의에서 소득주도 성장이 옳은지 자기들이 이야기하는 국민성장이 옳은지 토론해보자. 그래서 청와대나 민주당 대표 그쪽 정책팀이 원하면 언제든지 토론에 응하겠다 하고 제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이 격이 맞지 않는 토론이다 하면서 토론 불가를 통보했어요. 이해찬은 십칠 일, 그러니까 어제 국회에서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토론 제안에 응할 거냐라고 기자들이 물으니까 적절한 용어도 제대로 못 쓰는 사람들하고 출산주도 성장이라고 김성태 원내대표가 국회 발언에서 말한 걸 비꼬면서 토론도 격이 맞아야 하지 하고 선을 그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한국당이 아나무인식 토론 거절이라고 평가했는데요. 아나무인식 이런 이해찬의 태도가 하루 이틀이 된 게 아닙니다. 이런 이해찬을 보고 토론하자라고 제안한 김병준의 수준이 더, 더 문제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한국당이 이런 국민성장 모델에 대해서 구체적인 내용을 추석 연휴가 지난 뒤 당내 의견을 수렴해서 다듬어 가겠다라는데요. 참 한국당도 돌대가리입니다. 이러니까 이해찬이가 깐을 보고 오십 년 집권을 말하는 겁니다. 왜 돌대가리냐? 지금 한국당은 대안성장 모델을 제시할 게 아니라 현재는 물고 뜯어야 되는 시기입니다. 적폐청산을 물고 뜯고, 그 다음에 소득주도 성장 소주성을 물어뜯고, 그 다음에 최저임금을 물고 뜯고, 주 오십이 시간을 물고 뜯는 거예요. 그리고 대북 사기 평화 쇼를 물고 뜯어요. 다 물고 뜯어야 돼요. 지금은 물고 뜯어서 누더기로 만드는 시점이지 한국당이 뭘 제안할 타이밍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너그 대안은 뭐냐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 대안은 다음 총선에서 이야기를 하겠다 하면서 너네들은 틀렸다고 물고 뜯어요. 누가 한국당을 보고 대안을 내라고 말하는 사람도 없고 이런 국민성장 모델이라는 걸 이미 설명에서부터 틀려버렸어요. 정치는 아 하면 어 하고 이렇게 딱 느껴져야 되는 거예요. 그게 아니고 말이 길어지면 지금 한국당이 설명하는 것부터가 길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건 정치적으로 의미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문재인 정권의 인위적인 한마디로 국가주도 사회주의적인 성향을 가진 경제 모델을 반대하고 더 나아가서 그렇지만은 한마디로 이 사회에 어려운 사람들의 입장을 존중하는 새로운 어떤 모델, 온정적인 보수 모델을 만들어내겠다. 요 정도만 이야기를 하고 더 이상은 말을 안 해야지요. 그걸 우리께 올리, 니께 올리 이러면 뭡니까? 저쪽을 살려주는 거예요. 이제 그걸 따져보자고 이야기하는 순간에 민주당이 가지고 있는 소주성 부분을 살려주는 거예요. 무조건 물어뜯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언제까지? 다음 총선 직전까지 물어뜯고 그때 총선 때 공약으로 발표하면 되는 거예요. 지금은 문재인 정권의 지지율을 떨어뜨리는 데 집중해야지. 한국당이 우리가 이런 새로운 모델이 있다, 우리를 지지해달라 이렇게 한다고 거기로 사람이 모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투쟁에서 신뢰를 회복해야지. 지금 한국당의 지지율이 십 퍼센트 중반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는 이유는 뭐냐? 투쟁도 제대로 못한다 해서 홍준표 대선 나갔을 때 그때 모였던 이십사 퍼센트도 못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선 때는 더러워서 그래도 저쪽 보기 싫어서 너네 찍어준다고 억지로 끌고 모은 게 이십사 퍼센트고, 그나마 안 되더라도 유승민이 찍어주지 한국당 너네들은 꼬라지 보니까 못 찍어주겠다는 사람이 육 퍼센트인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한국당 지지율이 어떻습니까? 한국당 지지율이요, 지금 십오 퍼센트도 안 돼요. 물론 갤럽에서는 이십 점 구 나왔지만 다른 여론조사에서는 십오 퍼센트도 잘 안 됩니다. 그러면 한국당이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투쟁만 하면요, 삼십 퍼센트 갑니다. 자, 그때까지 한국당은 뭘 설명하거나 복잡한 뭘 주장하지 말아야 돼요. 김병준이 학자 교수 출신이라가 자꾸 무슨 설명하고 이미지를 갖고 만들라는데 지금 한국당은 이미지 갖고 될 일도 아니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지난주에 지지율 보면 좀 우스웠죠. 제가 그럴 거라 봤는데 갤럽이 일 퍼센트 올리고 또 리얼미터 일부 조사가 뭐 지난 주말 이번 주에 뭐 영 점 오 퍼센트 거쳐다 또 그러다가 또 다른 리얼미터, 리얼미터는 일주일에 한 서너 군데하고 같이 여론조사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언론기관하고 했을 때는 약간 영 점 오 퍼센트가 올랐다. 뭐 이러다가 또 다른 조사에서는 지난주보다 영 점 사 퍼센트 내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문재인의 방북을 앞두고 언론사들 메이저들이, 여론조사회사 메이저들이 좀 립서비스를 좀 했나 하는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런데 어쨌거나 문재인이 지금 북한 간다고 저렇게 갖다 발라도요, 지지율이 올라가고 있지 않아요. 그런데 이해찬은 지금 오십 년 집권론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해찬은 어제 앞으로 민주당 대통령 열 분이 더 당선되어야 한다. 자기 육십삼 주년 기념식에 케이크를 자르는 거 봤죠? 민주당 생긴 지 육십삼 주년 됐다고 저 장소에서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민주당은 우리나라의 민주주의를 끌어가는 유일한 기둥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그래서 이제 옛날 이십 년 집권에서 오십 년 집권을 언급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해찬은 어제 기자간담회를 열고 최저임금, 부동산 등에 대한 입장을 밝혔는데, 최저임금에 대해 당정이 만 원을 이천이십일 년까지 할 건지 이십이 년까지 할 건지를 검토하고 있다. 대선 공약으로 이천이십 년까지 하겠다 한 거는 지킬 수 없게 됐고 속도 조절을 하고 있다. 이렇게 하고 종부세 인상에 대해 세금 폭탄이라 하는데 만 가구밖에 안 된다. 그건 또 다른 말이죠. 그건 십이억인가 하는 과표에 해당되는 사람이 만 가구밖에 안 된다라는 부분을 보수 언론에 대한 그 반발, 보수 언론이 예를 들은 그런 일가구 주택 얼마짜리 주택에 대한 반발로 소개한 부분입니다. 괜히 김성태의 출산 주도 성장에 대해서 어제 또 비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들은 실제로 종부세 대상을 마치 만 명인 양 또 만들어가고 있어요. 한 언론이 과표 십이억 이상에 있는 어떤 가구를 대상으로 세금이 얼마 나온다 이야기를 하니까 그거는 대상이 되는 사람이 구천 몇백 명밖에 안 된다. 그 기자도 좀 더 신중히 있었어야 되죠. 그런 틈을 딱 파고들면서 현재 종부세 선동을 하는, 한마디로 일가구 주택에 있는 성실한 사람도 피해를 본다 하는 부분을 만 가구도 안 되는 사람이 세금을 내는데 그걸 갖고 그러느냐고 또 축소를 해서 사실관계를 왜곡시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부분을 보면 이 정권이 한마디로 대중을 현혹시키는 데는 한국당보다 훨씬 테크닉이 나아요. 그러니까 한국당이 그냥 이 정권이 종부세를 가지고 그거 해봤자 몇천억밖에 안 되는데 담배값 올라서 걷는 거에 몇 분의 일밖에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 가지고 부동산이 안 잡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지.
그걸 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과표 십이억인, 과표 십이억이면 삼십몇억, 뭐 한 사십억쯤 되는 부동산이에요. 그런 사람이 한국에 만 명 이하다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에 대해 논란의 초점을 딴 데로 가져가 버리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사안을 왜곡시키는 데는 탁월해요. 김성태가 출산주도 성장을 하니까 이건 누가 들어도 좀 황당하다 생각이 드니까 이제 뭐라고 그럽니까? 김성태를 어제 또 갖다 대고 씹었어요. 그러니까 한국당은 입만 열면 사고를 치니까 쟤들한테 원하는 방식으로 걸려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생각을 할 때는 이렇게 머리 좋은 우리가 저 돌대가리 같은 한국당을 상대로 토론할 수준도 안 되는 놈들하고 토론하냐, 우리는 오십 년 집권한다라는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해찬이 정말 국민들 앞에 그럼 민주당 너네들 수준은 얼마나 나으냐고 하나 꼭 이렇게 고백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제가 그 대표적인 게 원격 의료와 이런 은산분리, 인터넷 은행 문제라고 했죠. 자, 어제 결국은 인터넷 은행에 대해서 조선일보 같은 보수 언론은 은산분리 완화에 대해서 당론으로 채택하는 부분에서는 여당의 민주당의 의총에서 실패했다. 마치 민주당이 은산분리의 핵심인 인터넷 은행 부분, 은산분리라는 것은 은행업과 산업자본의, 즉 제조업을 분리시킨다라는 부분이죠. 저는 이거는 명확하게 분리돼야 된다는 거고 봅니다. 한국의 대표적인 산업자본이 대기업 재벌화되어 있는 상황에서 이들이 은행업까지 겸임을 시키는 것은 앞으로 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지금 한국의 경제 위기들이 전부 뭡니까? 대기업의 재벌의 대출과 관련되어서 이렇게 나왔는데 이제 이들이 은행 사업까지 하게 되면 그건 한마디로 중이 고기 맛보면 담 넘어가는 거예요. 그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제조업을 하는 사람은 제조업을 하게 해야지 돈 장사를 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제조업이 시시해지는 거죠. 그리고 또 문어발식 사업 경영이 지금 대한민국의 기본 추세인데 이런 것까지 하게 하면 은행을 기반으로 해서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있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지금까지는 은산분리 완화가 안 된다, 인터넷 은행 등에 이렇게 그대 자본을 가진 대기업들이 들어와서는 안 된다라는 입장이었는데 이거를 문재인이 이재용이 만나고 난 뒤에 풀어줄 것처럼 이야기하고는 당에도 방향이 전부 돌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어제 이 민주당 내에서 이 문제의 의총이 벌어졌는데 내부에서 몇몇 의원들이 반대 입장을 밝히면서요, 논란이 일어서 그 다음에 어떻게 됐느냐, 결론이 각자 그냥 투표하라는 식으로 정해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 일 날 이 문제를 가지고 당론 채택은 안 되었지만은 민주당 의, 의총에서 규제 완화 일 호 법안으로 이 문제를 국회에 통과시켜 주는 쪽으로, 각자 투표하는 쪽으로 정리가 됐다는 겁니다. 팔십삼 년에 은행법에 은산 분리 규제를 하고 난 이후 삼십오 년 만에 인터넷 분야에서 은산 분리 완화가 이루어진다. 이제 한번 보세요. 청년층에 대한 중금리 대출 등으로 가계부채를, 가계부채가 아니죠. 청년부채를 엄청나게 쌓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대기업의 인터넷 은행 부분을 차단했다. 즉, 대기업은 대주주에서 제외하기로 했다. 그리고 케이티 또는 전자상거래업 비중이 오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에만 자격을 허용하기로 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요. 원격 의료도 그렇고 인터넷 은행도 그렇듯이 일단은 이걸 완화시켜 놓고 구멍을 뚫고 넣으면 이제 멀지 않아서 알아서 국민들도 다 관심이 없는 사이에 열리게 돼 있습니다. 자, 어제 저거들 편인 정의당에서 성명을 내어서 뭐라 했는가 하면 이십 일 본회의에 회부될 인터넷 은행 특례법은 은상분리 완화 대상을 법으로 제한하지 않고 시행령에 맡기기 때문에 정권에 따라 언제든 재벌의 은행을 허용할 수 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애초에 논의된 자산 십조 이상의 상호출자 제한 기업 집단을 은산분리 완화 대상에서 아예 배제하는 것도 사라졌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민주당에게 유감이 있다. 촛불로 탄생한 여당이라는 자랑해온 사람들이 어떻게 이런 짓을 할 수 있느냐 이랬어요. 그래서 정의당의 이 말은 요 말만은 정의롭다고 내가 인정을 해줘요. 왜? 저도 이거 해줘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소신이에요. 저는 옳은 건 옳다. 보수 진보의 지금 논란, 한국당이요 인터넷은행 찬성해 주는 거, 한국당이요 기득권에서는 앞잡이 역할을 충실하게 수행하고 있다고 비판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민주당이 이걸 반대하다가 이제 문재인이 총대를 메고 도니까, 문재인이 왜 이걸 총대를 메고 돌았는가는 세월이 지나면 다 밝혀질 겁니다. 무슨 흑막이 있었느냐요. 도니까 민주당 의원들이 이때까지 다 반대하다가 이제 절반 이상이 싹 돌아버리고, 그리고 어제 당론으로 그냥 밀어붙이자 하려는데 실패했지만 안 된 게 아니라 이제 당론으로 가면 한국당 찬성에다가 민주당의 절반 이상만 찬성하고 이러면 절반이 몇 명만 찬성해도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국회에서 이십 일 날 통과되게 돼버렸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보수 언론들 참 나빠요. 재벌들은 배제시켰다는데 시행령만 고치면 되게. 제가 지난번에 원격으로 어떻게 했어요?
무슨 뭐 도서지역, 무슨 산간지역, 교도소 뭐 이런 데만 군부대 네 개만 이렇게 하기로 했다. 이러면서요. 제가 뭐라 했습니까? 요렇게 만들어 놓고 나중에 시행령만 고쳐버리면 또 전면적으로 원격 의료가 되게 하겠다. 그래서 국민들은 똥인가 오줌인가를 잘 모릅니다. 그러면 왜 맛배기로만 할 걸 왜 이렇게 하고자 인터넷 은행이나 원격 의료를 하려고 지랄 발광을 하는 줄 아십니까? 왜 그런 줄 아세요? 일단 법은 통과시켜 놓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사 대 지역만 한다. 또 인터넷 은행은 전자상거래 등이 비중이 오십 퍼센트 되는 기업만 하고 재벌 등은 못한다 해놓고는 어떻게 해요? 밑에 시행령에다가 그걸 규정해놔요. 나중에 시행령만 고쳐버리면 국회에서 표결하지도 않고 통과되게 되는 거예요. 그럼 올해는 이제 이렇게 통과시켜놓고 내년쯤 돼서 전경련 등의 요구로 해주기로 했다고 하면 통과되는 거예요. 자, 이해찬에게 제가 묻습니다. 이딴 짓거리를 하면서 대표인 이해찬은 인터넷 은행 찬성에 대해서 왜 입장을 밝히지는 않고 무식한 한나라 한국당만 데리고 빈정거리고 있습니까? 민주당의 진보를 대표하고 촛불정신을 대표하고 서민을 대표하고 청년을 걱정한다라는 이해찬 대표, 당신이 북한이나 갈 게 아니라 인터넷 은행에 대한 입장이 어떠냐고 분명히 밝혀보라는 겁니다. 이런 짓거리를 하면서요. 솔직히 말하면 청와대 거수기 아니에요? 청와대만 안 돌아서면 문재인이 이재용 만나고 난 뒤에 인터넷은행 원격으로 입국장의 면세점 등의 이야기를 하지만 않았으면 민주당은 지금도 야당 때도 그렇고 우리도 지금 은산분리 완화는 안 된다. 이런 거대한 산업자본, 재벌들이 은행업에 뛰어들어서는 안 된다라는 입장을 유지하고 있을 겁니다. 저는요, 보수의 중점을 두고 정치 평론을 하지만은 보수가 틀린 거는 틀렸다고 이야기하는 사람이에요. 이 부분에 대해서 한국당의 의견은 틀렸어요. 기득권의 앞잡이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원격 의료하고 이 부분, 뭐 입국장 면세점 이런 부분, 규제 완화에 관한 지금 이 세 가지가 되면 경제가 살아난다고 하면 내 손에 장을 찢으겠어요. 아니 손가락을 다 잘라버리겠어요. 이게 경제 와, 예? 회생하고 뭔 관계가 있는 법들입니까? 경제가 어렵다라는 핑계를 대고 그동안에 못해먹은 거 다 하게 해주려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문재인은 여기에 대해서 또 다른 노무현 투라고 나중에 심판을 받게 될 겁니다. 누구한테? 좌파 진영 내부에서 문정권이 좌파의 가치를 위반했다고 할 거예요. 그럼 나는 왜 찬성하냐? 좌파라고 다 틀린 게 아니에요. 이 세상에는 좌파의 주장 중에 옳은 것도 있는 겁니다. 그걸 갖다 한국의 썩은 보수들은 수용을 해야 될 부분도 있어요. 왜?
항상 기득권 힘 있는 사람을 위해서 줄을 섰으니까요. 지금 보수 언론들이 민주당이 다 합쳐서 동의 안 해줬다고 통으로 마치 이게 안 되는 것처럼 비판을 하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 민주당이 자유투표로 붙여버리고 막판으로 자유투표 가기 전에 반대하는 사람들이 좀 씨부랑거리라고 그냥 한번 떠들기에 주고 돌아버린 겁니다. 그러면 이해찬은 민주당의 가치의 핵심인 부분이 이 인터넷 은행에 있는데 왜 인터넷 은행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하지 않으면서 오십 년 집권하고 한국당을 빈정거립니까? 똑같잖아요. 아니, 좀 반대하는 척 하면서 이렇게 특정한 대기업의 이해관계를 들어주는 경제 위기라는 핑계하에 가는 당신의 형태나 애초부터 일괄적으로 해주자는 저 앞잡이 한국당의 형태나 뭐가 달라요? 차라리 일관적인 놈들이 좀 낫지요. 이것만 그렇습니까? 원격 의료는 아예 당에서 이제 반대도 안 한대요. 이런 민주당의 이중적인 모습들을 보고 치어리더 역할을 하면서 어지간하면 비판을 하지 않던 정의당도 양심이 있으니까 비판하는 거 아닙니까? 좌파면 좌파가 양심이 있어야죠. 저는 옛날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지금 칠백이십만 원밖에 안 되는 비트코인에 대해서요. 근데 비트코인 규제 빨리 해야 된다. 지금도 늦었다고 작년 연말하고 올 초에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이거 좀 있으면 똥값 된다고. 그 피해가 나중에 얼마나 심할지 모른다. 제가 오후에 이야기하겠지만 최근에 이것 때문에 자살한 여자도 있어요. 그런데 그때도 제가 이 비트코인 규제 빨리 해야 된다 한다고 난리였습니다. 결국 지금 한번 봐요. 이제 그때 똥값 된다고 이야기한 내 말에 대해서 맞았네라고 하고 그때 씹어서 미안하다고 하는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자, 한국당요. 이런 정도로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으로요. 그러니까 이해찬이 오십 년 집권 운운하는데 이해찬은 정말로 오십 년 집권 운운하기 전에 당신들이 정말로 정의로운 관점에서 일관적인 행동이라도 하고 있는가를 돌이켜 봐야 되는 거예요. 창피하지 않습니까? 오십 년 집권요. 장단컨대 저 멍청한 한국당에 밀려서 오 년 집권도 못하게 될 가능성도 있어요. 그런데 저 멍청한 한국당이 저절로 앉아서 이 무지한 민주당 때문에 또 집권을 하는 것도 이것도 정의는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